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윤 씨알 인성교육연구소의 양윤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함석헌 선생님의 주체적 교육사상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함석헌 선생님의 주체적 교육사상은 씨알 사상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것은 주체적 사상이기 때문입니다. 함석헌 선생님의 씨알 사상이 주체적 사상이기 때문에 주체적 교육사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주체적 사상은 뭘까요? 주체적 사상은 감정보다 생각을 우선하고 자기 스스로 서서 스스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자기를 중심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정은 뭐예요? 감정. 그 본성이 드러나는 거죠. 드러난 마음. 본성이 드러난 마음입니다. 그런데 생각은 본성 이전의 것이에요. 본성 이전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는 생각은 마음의 방향이 아직 결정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 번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여러 번 생각하다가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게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 자기 스스로 서서 자기 스스로 살아가는 것, 그게 주체성 사상이에요. 그리고 나를 중심에 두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의 나는 이제 나를 중심에 두되 나를 단련해서 상대방의 진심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혼의 힘을 기르는 건데 나를 단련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스스로 하면 저절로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함석헌의 스스로 하면 어, 자연, 스스로 됨, 그러니까 자유, 스스로 말미암음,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는 스스로함을 확립하기 위해서는 과정이 어떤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과정은 스스로함의 고난을 통해서, 스스로 하면 항상 고난, 스스로 하다 보면 항상 고난이 수반된다라는 겁니다. 그 수반된 고난을 통해서 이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예요. 깨달음. 그게 양심의 자유예요. 양심의 자유. 그 양심의 자유를 통해서 자라남을 형성하게 되면 혼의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 혼의 힘을 가지고서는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다가간다는 거예요. 그게 함석헌에서는 주체적 사상이고, 음, 주체적 사상에서 말하는 나예요, 나. 그러니까 아, 북한에서 얘기하는 주체사상하고는 틀리죠. <laughs> 그 주체사상은 뭐예요? 오로지 다른 사람을 다 배격하고, 다른 나라를 다 배격하고, 딴, 그, 배격하고 오로지 스스로 살아보겠다는 거예요. 자력갱생해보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스스로 살아보겠다는 건 뭐예요? 뭐 나를 단련하는 것, 단련하는 것도 아니고 상대방에게도 다가가지 않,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상대방의 관계를 끊어버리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뭐 그거하고는 뭐 많은 괴리가 있습니다. 뭐 그러한 또 나를 그런 주체사상 같은 나가 아니지만 어쨌든 나에 대한 얘기를 하는 사람이 하나, 한 사람 있죠. 데카르트라는 사람입니다. 데카르트는 이제 서양 근대 철학의 아버지죠. 그 사람은 이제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I think, therefore I am. Cogito ergo sum이라고 란 말이 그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지식 연구의 목적이 인간이 자연을 지배해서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인간 본질을 개선하는 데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인간이 자연 상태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자기 원질을, 원형을 보존하면서 그대로 있는데 그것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인간의 기술을 통해서, 인간의 기술 개발을 통해서 그걸 변화시키는 거예요. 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마이크도 만들고 이런 뭐 지우개도 만들고 이런 보드마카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본질을 개선하는 거예요. 인간이 이걸 뭐, 어, 뭐 도, 돌, 석기 같은 걸 쓰다가 이런 보드마카로 쓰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이런 마이크에 쓰면은 크게 큰 소리를 안 내도 되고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 그걸 하기 위해서 지식 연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제 제일 원리, 즉 스스로 명, 명백한 명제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제일 원리인 명백한 명제를 찾기 위해서 방법적 회의를, 방법적 회의를 채택합니다. 방법적 회의는 모든 것을 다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의심, 이, 의심, 아, 이게 맞나? 이게 이제, 이게 뭐, 이, 이 길이가 뭐 굉장히 평, 평행한가? 아니야, 의심해보자. 다시 한번, 뭐, 이게, 이게 근데 검은색인데, 이게 진짜 검은색일까? 의심해보자. 뭐, 뭐, 모든 것을 계속 의심해보는 거예요. 의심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검은 것을 찾고 진짜 똑바른 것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드마카의 진짜 가장 원지, 어, 최고의 모습을 찾아보자. 그 아레케 원, 원, 원형, 원지를 찾아보자는 거예요. 그 원지를 찾아보자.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그 의심을 계속 해야 되는데 모든 것을 의심을 다 해요. 근데 모든 것을 의심을 다 해도 의심할 수 없- 없는 것이 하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은 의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라는 말을 했던 겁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나를 찾게 된 것은 이제 중세시대의 신앙적 그 태도 때문이죠. 중세시대는 뭐 신앙적으로 교부 철학과 스콜라 철학의 시대죠. 교부들이 이제 교리를 만들면 어, 스콜라들은 이제 그 교, 교리에 따라서 이론을 만들고 그 이론에 따라서 어, 이론을 실천하고 이론에 따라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들의 신앙의 대상인 음, 그들의 신앙의 대상, 종교적 대상인 그 절대자 굉장히 절대지, 절대시하겠죠. 그래서 절대자가 되겠죠. 하나님이 이제 절대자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들의 교리에서 신봉하는 음, 신앙의 대상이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은 이제 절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나 어, 이, 이 지구에 존재하는 어떤 것, 물, 어떤 물이 존재하는 어떤 것입니다. 그런 것들하고 대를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우리 물이나 존재하는 어떤 것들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존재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지전능한 그런 거에서 환멸을 느껴서 이제 나, 나, 나를 주장하고 나왔는데 데카르트가 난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는 말을 하면서, 근데 이 사람도 아까 뭐 지시연구의 목적이 이제 이 자연적인 물을 변화시켜서 인간이 그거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뭐 하게 편하게 사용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연 자연물을 변화시켜서. 근데 이제 나를 이제 이렇게 내 나를 생각한다고로 나는 존재 존재한다 그런 말까지는 좋았는데 내, 내 생각이 절대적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를 절, 내 생각을 절대하게 되면은 내가 절대자가 되는 거죠. 나를 절대하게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생각 같은 거는 이제, 그러니까는 이제 대를 끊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생각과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생각과 대를 끊, 끊어버린다는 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게 된다는, 관계를 끊어버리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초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런 모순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런 주체적 자유적 혼의 힘을 가진 사상이 그의 교육사상이고 씨알사상이라고 그랬는데, 역사는 이런 주체적 자유적 혼의 힘을, 혼의 힘과 타율적 폭력의 힘, 즉 권력의 힘과의 대결하는 대결이라고 본 거예요. 혼의 힘과 폭력의 힘이 대결하는 것이 역사라고 본 거예요. 근데 그 대결에서 혼의 힘이 끝내 이긴, 혼의 힘이 폭력의 힘을 이기는 과정이라고 본 거예요. 역사를. 그러니까 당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혼의 힘을 기른다는 것은 스스로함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씨알 사상의 핵심이 스스로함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스스로함은 자연이나 자유하고는 다른 거예요. 자유 스스로 말미암음, 자연 스스로 그러함, 그런 것이 아니고 함석헌이 말하는 스스로함은 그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뭔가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뭔가의 어떠한 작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작용이 뭐예요? 스스로 하면 항상 고난이 수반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함 사상은 고난, 씨알 사상은 또 고난 사상이라고 하기도 하죠. 고난이 수반되는데 고난이 수반, 스스로함을 통한, 통한 고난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양심의 자유를 얻게 되는 거예요. 양심의 자유를. 그 양심의 자유를 따라서 이제 자라남을 선택하게 되면은 혼의 힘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씨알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갖게 되는 혼의 힘이라는 것은 굉장히 정의롭고 공정하고 평등하고 평화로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타율적 폭력의 힘은, 폭력의 힘, 즉 권력의 힘을 이길 수밖에 없죠. 왜? 타율적 폭력의 힘이라는 것은 이런 스스로함을 통한 이런 뭐, 어, 고난, 고난을 통해서 형성된 양심의 자유를 형성하지 못하고 양심의 자유를 통해서 자라남을 형성하지도 못합니다. 그저 남이 따라서 하는 거예요. 남 따라서 하는 거예요. 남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권력자가 시키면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폭력의 힘이라고도 하는 거죠. 권력자가 뭡니까? 권력자가. 공, 공적인 힘을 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공적인 힘을 하기 위해서는 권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 씨알들이 이제 우리가 하지 못하는 권력을 줬습니다. 관, 경찰관, 장관, 차관 이런 사람들은 권력이 있어요. 우리가 하지 못하는 권력이 있단 말이에요. 합리적인 권력이죠. 그걸 합리적으로 사용하면 되는데 그것을 합리적으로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 때, 합리적으로 사용하지 못할 때 그걸 폭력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은 절대 정의로운 혼의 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지내온 게 역사라는 거예요.
비록 그게, 그게 그 순간에 폭력으로 혼의 힘을 누를 수 있을지라도 끝내는 이긴다는 거죠. 끝내는, 끝내는 혼의 힘이 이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 어, 그런 힘을 기르는 건데, 그 나라는 존재는 뭐냐면은, 그래서 나라는 존재는 하나고 전체를 실현하기 위해서 주어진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그러한 혼의 힘을 길러, 뭐 기르고 또 여러 사람들이 혼의 힘을 길러서 그 권력자들이 폭력의 힘을 쓰지 못하도록 하는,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건 어디에서 나와요? 아까 어, R이라는 거에서 나오죠. R. 씨알이라는 R의 R자 쓰 않습니까? 그 나는 뭐예요? 나는 소우주, 소우주라고 그랬죠. 그 씨알의 뜻에서 설명할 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재한 나, 소우주, 작은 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곧 하나님이죠. 그러니까는 음, 우리 인간의 나의 존재라는 거는 굉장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가능성과 나의 가능성을 현실에서 어, 이렇게 잘 발현하기만 하면은 전체의 어떠한 보편적 인식으로 어, 민식을 형성할 수 있어서 그거를 다시 또 문화적 인식론으로 인식으로 어, 바꿀 수 있다, 어, 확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사회 전체에는 씨알뿐만 아니라 그런 권력자들도 그런 문화가 자연적으로 스며들어서 그렇게 하기, 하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음, 혼의 힘이 폭력의 힘을 이기는 아주 비폭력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막는 게 있어요. 이거를, 이거, 이런 것을 실현하는 것을 막는 장애물이 있다는 거예요. 장애물이. 그 장애물이 뭐냐? 안으로는 이기심이요, 밖으로는 사회악이라는 겁니다. 사회악. 그러니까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 그러한 스스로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스스로함 고난을 동반하는데, 고난을 통해서 깨닫는, 고난을 통해서 깨달는 것이 양심의 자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양심이 없을 수가 있, 양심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양심이라는 게, 어, 나, 내가 이제 이기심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이기심으로. 내가 양심을 저버리고 내가 이제 어떤 것을 할 때 그것을 어, 선택할 수 있는 게 양심의 자유인데 나쁜 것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기적인 것으로. 그럼 이기심이 발, 발생된다라는 거예요. 양심의 자유라는 것은 스스로함을 통한, 스스로함을 통한, 통해서, 스스로함을 통한, 스스로함을 통한 고난의 경험을 통해서 얻어진 것들 중에서 하나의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양심의 자유예요. 그러니까는, 어, 뭐, 정해진 것이 아니죠. 근데 양심을 자유를 통해서 자라남을 형성한다 그랬는데 그 양심의 자유에서는 항상 좋은 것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것을, 나쁜 것을 제거, 제거하고. 근데 우리 씨알에게는 그러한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뭐 간혹 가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나쁜 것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기심이라는 거죠. 안으로는. 그리고 밖으로는 사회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러한, 어, 이기심으로 선택, 이기, 양심의 자유가 이기심으로 가서 그 이기심을 가지고 자라남을 형성에, 형성을 하면은 그러한 자라남이 이제 보편적 인식이 돼서 어떤 집단에서는, 어, 그, 그게 보편적이 되고 그것이, 어, 문화적인 인식으로까지 확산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게 사회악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사회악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도전에 이게 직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이 전체의 도전에 이제 우리 씨알은 능동적으로 맞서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대듬이에요. 대듬. 대듬은 나는 나다라는 자존성이고 나는 나, 나의 주체다, 주체이다라고 하는 자주성이라는 거예요. 그 대듬을 통해서 이제 예, 능동적으로 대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이기심과 사회악에 대해서. 어, 씨알은 생각하는 존재고 생각해야 하는 존재라고 말씀하신, 음, 말씀하십니다. 이건 뭐 당연하겠죠.
오늘 삶 속에서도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는 존재가 돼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하죠. 너 왜 생각 없이 사니? 너, 너 무슨, 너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 넌 무슨 생각으로 세상을 사는 거야? 이런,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는 항상 생각하고 사, 오늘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생각이라는 것은 인간의 고유한 특징이죠. 그리고 씨알의 씨알다운 행동입니다. 그러니까는 생각이라는 거는 동물들은 할 수 없고 이 존재하는 세상에 따른 물들을, 존재하는 어떤 것인 물은 뭐 생각을 할 수 없죠. 왜? 정신이라는 것이 없으니까, 마음이 없으니까. 정신이나 마음을 뭐 마인드로 통합한다 그러면 마인드가 없기 때문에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씨알이 씨알 되기 위해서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이라는 것은 거짓된 나로부터 참된 나로의 회개이며 나를 파고들어서 나의 주체성을 세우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라는 것은 거짓된 나로부터 참된 나, 악에서 선으로, 육에서 말씀으로, 육체에서 말씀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돌아가시, 돌아가는 것이라는 거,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기독교식으로 말하면은 repent라는 거예요. Repent, 회개하라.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워드를 통해서 이 물, 워드가 이, 이 육체로 들어와서 워, 워드를, 말씀을 받아들여서 flesh, 이 육체가 말씀이 되는 거죠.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게 이제 회개예요. 성육신, 성육신 된다 그러죠. 그게 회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 말씀이 육, 육체, 육체가 되면 어떻게 돼요? 말씀이 육신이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제 우리 육체적인 욕망을 다 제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게 거짓됨을 없애고 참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게 회개예요, 회개, 회개. 그리고 이제 씨알 속에 내재한 무한한 힘을 깨닫는 일이며 그런 위대한 힘을 지닌 자아를 해방시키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에 임재하고 있으니 초월적인 어떤 존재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무한한 가능성, 가능태, 포텐셜을 가지고 있, 있는 게 씨알이라는 겁니다. 그런 존재가 씨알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는 밖으로 발현시켜야 되는 거죠. 가능성을 actuality, 현실태로, 현실, 현실 세계에서 이제 발휘할 수, 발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자아를 해방시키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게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게 생각. 생각을 통해서 그게 간, potentiality에서 actuality도 가능하고, 그리고 내가 그 무한한 potentiality를 가능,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생각을 통해서. 함석헌은 그래서 생각하는 자체가 인간의 유일한 이제 주체적 행위라고 했는데, 함석헌 선생님은 생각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하는 생각이고 하나는 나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면은 생각이 나죠. 그럼 또 그 나는 생각은 생각을 나는 생각 속에서 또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럼 또 생각이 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것은 생각을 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생각을 수용하게 하는 거예요. 수, 수용하기 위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